사랑하는 새나 친구들 반갑습니다. 수요일 말씀을 함께 나눌 신현민 목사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을 이스라엘 백성들 위해 세우셨습니다. 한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의 리더십에 따라 광야를 지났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다른 족장들 마음속에 악한 생각이 들어갔습니다. 왜 모세와 아론은 명령만 하고 우리는 졸졸 따라야만 하지? 그들이 뭔데? 이스라엘 족장 250여 명은 모세와 아론에게 따지고 대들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와 질서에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고 질투심의 노예가 된 결과 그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을 창조하실 때도 질서에 따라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하나님이 만드신 보이는 질서와 보이지 않는 질서가 함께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에게는 질서와 권위에 도전하고자 하는 죄악된 욕망이 끊임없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오늘 살펴볼 주제는 무질서한 이유입니다. 함께 본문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하 15장 13절에서 26절입니다. 야베스의 아들 살룸은 유다왕 웃시야 39년에 왕이 돼 사마리아에서 한 달 동안 다스렸습니다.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디르사에서 사마리아로 올라와 사마리아에서 야베스의 아들 살룸을 죽이고 그를 대신해 왕이 됐습니다. 살룸의 다른 모든 일과 그가 주도한 모반 사건은 이스라엘 왕들의 역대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므나헴은 디르사에서 와서 딥사와 그 성 모든 사람들과 딥사의 주변 지역을 공격했습니다. 딥사 성의 사람들이 므나헴에게 성문을 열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므나헴은 딥사를 공격하고 모든 임산부들의 배를 가르기까지 했습니다. 유다왕 아사랴 39년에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이스라엘 왕이 돼 사마리아에서 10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므나헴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저질렀습니다. 그는 다스리는 동안 이스라엘에게 죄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아시리아 왕 불이 그 땅을 침략했습니다. 므나헴은 왕권을 견고히 세우기 위해 불에게 은 1000달란트를 주었습니다. 므나헴은 아시리아 왕에게 돈을 주기 위해 이스라엘의 모든 부자들에게 돈을 걷었는데 한 사람당 은 50세겔씩을 거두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시리아 왕은 그 땅에 더 이상 머물지 않고 물러갔습니다.
므나헴의 다른 일들과 그가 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들의 역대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므나헴은 자기 조상들과 함께 잠들었습니다. 그리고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뒤를 이어 왕이 됐습니다. 유다왕 아사랴 50년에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돼 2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브가히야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저질렀습니다. 브가히야는 이스라엘에게 죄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브가히야의 관리들 가운데 한 사람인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길르앗 사람 50명과 함께 브가히야를 반역했습니다. 그들은 사마리아 왕궁 요새에서 브가히야를 죽이고 아르곱과 아리에도 죽였습니다. 이렇게 베가는 브가히야를 죽이고 뒤이어 왕이 됐습니다. 브가히야의 다른 일들과 그가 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들의 역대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3절과 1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야베스의 아들 살룸은 유다왕 웃시야 39년에 왕이 돼 사마리아에서 한 달 동안 다스렸습니다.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디르사에서 사마리아로 올라와 사마리아에서 야베스의 아들 살룸을 죽이고 그를 대신해 왕이 됐습니다. 이스라엘 왕 스가랴를 살해한 살룸은 왕위에 오른 지 한 달 만에 므나헴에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고 왕가의 반역이 계속 일어나면서 국가적 안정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멸망이 다가오고 있음을 알려주는 전조 현상 중 하나입니다. 한편 살룸에 대해서는 어떤 평가도 기록되어 있지 않았는데 그가 만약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지 않았더라면 아마 살룸은 하나님 앞에 신실했더라 이렇게 한 줄이라도 있었을 텐데 그도 마찬가지로 탐욕으로 악한 길을 갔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탐욕을 채우기 위해 온갖 악행을 행하는 자를 반드시 벌하시는 분이십니다. 살룸은 반역을 일으켜 스가랴를 살해했는데 살룸 또한 므나헴에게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정의를 사랑하고 불의를 미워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정의를 행할 때 그것을 보고 기뻐하시며 복을 주시지만 우리가 불의를 행할 때에는 슬퍼하시는 분이십니다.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은 우리가 죄에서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끝까지 죄를 범한다면 하나님의 징계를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성경은 죄의 대가는 죽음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심령을 돌아봐야 합니다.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행동을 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이 회개할 기회를 주실 때 그분 앞에 나아가 용서를 구하고 다시 진리를 행하는 사람으로 돌이켜야 합니다. 나중에 언젠가 해야 할 일이 아니라 바로 지금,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사랑하는 새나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 진리를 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23절과 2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왕 아사랴 50년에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돼 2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브가히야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저질렀습니다. 브가히야는 이스라엘에게 죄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므나헴이 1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린 후 그의 아들 브가히야가 왕이 되어 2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브가히야는 여로보암의 죄를 지속하다 베가의 반역에 의해 살해되었습니다. 그리고 베가는 왕위에 올라 20년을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그 또한 여로보암의 죄에 빠진 왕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베가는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의 침략을 받고 백성이 앗수르로 잡혀가는 수모를 겪었는데 그 또한 호세아의 반역에 의해 살해되었습니다. 점점 이스라엘이 걷잡을 수 없는 혼란 속에 빠져들고 있음을 모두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이렇게 무질서하게 된 이유, 하나님께서 악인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며 탐욕과 권력을 추구하는 자는 잠시 성공하는 것 같을지라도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비참한 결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브가히야도 베가도 배신에 살인이 끝이 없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지으며 세상의 것을 추구한다면 우리는 분명 실패한 인생이 되고 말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우리의 중심이 흔들리면서 하나님의 자리에 욕심과 탐욕이 들어오게 됩니다. 결국 욕심을 채우기 위해 죄를 짓게 되고 처음에는 형통한 것 같지만 결국에는 실패한 인생을 마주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새나 여러분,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을 떠나 세상의 우상에 빠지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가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 가정의 리더인 부모님이 물질과 성공이라는 우상에 빠져 자녀를 믿음으로 세우는 일에 소홀하지 않으시도록 부모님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교회를 위해서도 외적인 것과 세상적인 것에 물들지 않을 수 있도록 교회가 본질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신앙의 초심이 먼저 회복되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죄에서 돌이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오늘 하루 나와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하나님 앞에 온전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